3.1운동 이후 독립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3.1운동 이후가 중요하게 되냐면 3.1운동 이후에 좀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3.1운동 이후에 일제는 무력만으로 우리 민족의 독립의지를 억누를 수 없다고 생각하여 통치 방법을 바꾸게 됩니다. 옛날에는 무단 통치였죠. 무단 통치. 그러니까 칼 차고 이런 헌병 경찰을 사용해서 우리나라를 좀 억압하는 거였다면 문화 통치로 바뀌었어요. 조금 더 부드러운 방법으로 해야겠다. 근데 정말 그랬을까요? 한번 알아볼게요. 그래서 헌병 경찰제를 폐지하고 우리 민족에게 신문과 잡지 발행을 허용해줬죠. 조금 더 이렇게 편안하게 해준 것 같죠? 그래서 헌병 경찰제를 폐지하고 보통 경찰제로 바뀌었대요. 그러면 조금 정말 그런 것 같네. 하지만 어때요? 옷만 일반 경찰로 바꾸고 경찰력을 더 강화한 거예요. 수도 더 늘렸대요. 그래서 더 감시를 많이 하게 되었고요. 신문과 잡지 발행을 허용해 줬어요. 그래, 신문 잡지 만들어라 해놓고 어때요? 신문을 미리 검열하여 식민 지배를 비판한 내용은 삭제시켰대요. 그래서 이제 식민 지배에 대한 우리 민족의 저항 의지를 약화시키고 친일 세력을 더 늘려서 분열시키려고 하는 거였죠. 아, 우리는 조금 더 이렇게 부드럽게 해준다 하고 친일파들은 더 양성해가지고 더 감시하게 하면서 우리 민족을 더 이간질시킨 거죠. 그래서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독립을 이루기 위해서 민족의 실력을 키우기 위한 운동을 전개했어요. 이게 뭐하고 비슷하죠, 예전에? 애국 계몽운동 생각나나요? 실력을 기르자. 실력을 길러서 우리 독립해야 된다. 또 뭐뭐 있었어요? 항일의병과 또 의열단 활동 같은 게 있었잖아요. 생각나죠? 이런. 그래서 그거에서 어디에서? 평양에서 물산 장려운동을 실시했대요. 우리 선생님도 항상 헷갈리는데 국채보상운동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국채보상운동은 국가의 그런 빚을 갚자는 거고, 물산 장려운동은 국산품을 애용하자는 거거든요. 그리고 근검 절약하여 민족 기업을 키우자고 하는 그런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실력을 키우자는 것은 그런 정말 공부로 인한 실력도 기르고 또 이제 경제적으로 일본에 많이 의존을 하니까 거기서 자립을 하자, 이런 실력을 기르자는 거예요.
근데 먼저 알아야 될 게 우리 회사령이란 게 있어요. 예전에는 회사를 우리 기업이 세우려면 일본한테 허가를 받아야 했어요. 근데 이제는 신고제로 바꿔준 거예요. 그러니까 세우고 신고를 하면 돼요. 더 풀어준 것 같죠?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뭐 티볼브가 있다고 해봐요. 그러면 티볼브에 옛날에는 실력이 된 애들만 받아줬어요. 근데 이제 아무나 받아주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으면 1학년도 들어오고 6학년도 들어와요. 그러다 보면 어때요? 같이 경쟁해라 하면 어때요? 1학년이 할 수가 없어서 자기가 스스로 나가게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는 그런 노하우가 있는 일본 기업들이 더 쉽게 우리나라에 신고하면서 들어올 수가 있게 되었죠. 항상 일본이 뭘 한다 하면 나쁜 꿍꿍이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좀 물품이 떨어지더라도 국산품을 애용하자, 민족 기업을 키우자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일제에서는 교육을 해주긴 했지만 자기 식민 지에 활용할 수 있는 정도 그런 기술이나 그런 교육만 시켰던 거예요. 그래서 식민지 교육에 맞서 민족 교육을 담당한 대학 설립운동을 펼치기도 했죠. 그래서 뭐 1,000만 명이 1원씩 모아가지고 그 돈을 모아서 이제 설립하려고 했대요. 대학을. 근데 또 실패를 했겠죠. 그래가지고 일본이 뭐 경성 제국대학인가 거기를 세워졌는데 일본인이 많이 다니고 또 우리 친일파 양성하는, 그래서 친일 그 말단 그런 공무원 이런 사람들을 양성하기 위한 그런 교육 기관이 돼버렸대요. 그리고 또 광주에서 또 기차로 통학하는 한인 학생 간의 충돌을 계기로 광주 항일 학생운동이 일어났죠. 아이고. 그래서 민족 차별과 식민교육의 철폐를 주장하면서 대규모 시위가 됐대요. 또 학생들이 했네요. 우리 광주에서. 그러니까 이제 둘이 싸움이 벌어졌는데 일본 경찰이 우리 학생만 때리고 잡아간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반대해가지고 그 학생들이 휴교도 하고 시위가 전국적으로 이렇게 확대되게 된 거예요. 그쵸? 그리고 그거는 조금 신간회라는 단체도 도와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그 항일 그 학생 운동을 이렇게 그 운동을 그 한 단체가 이제 뭐 성진회라는 게 있었어요. 독서회 같은 거였는데 거기는 그래서 독립운동을 하려는 그런 학생들이 만든 단체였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광주 학생 기념관이 저기 백일초 근처에 있는 거 혹시 아시나요? 근데 그 백일초가 이름이 바뀌었어요. 뭘 바뀌었을까요? 성진초로 바뀌었어요. 그렇다면 이 광주 학생 항일운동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름이 기념한 것과 연관이 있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리고 1927년에는 서로 다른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연합하여 국내 최대 규모 항일단체인 신간회를 창립하게 됩니다. 서로 다른이라는 것은 민족주의하고 사회주의를 말해요. 그래서 우리 민족 스스로 독립해야 된다. 그래서 한국인 위주의 교육을 실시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사회주의는 지배계층이나 피지배계층이 평등하다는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지배계층은 누구예요? 일본이잖아요. 그래서 일본과 우리는 평등하니까 일본을 지배해서 우리가 벗어나야 된다. 그래서 착취기관을 철폐를 주장하였어요. 그래서 조금 방법은 다르지만 어때요? 일본에 대해서 독립하는 거라는 그런 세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연합하였던 거예요. 일본은 어때요? 둘이가 싸우면 더 좋잖아요. 그래서 일본을 적으로 삼고 같이 연합하여서 다양한 사회운동을 하였어요. 그리고 광주 항일운동을 전국적으로 확산시키는 데 도움을 줬죠. 그리고 3.1운동 이후에는 무장 독립운동이 더, 그러니까 총칼을 들고 싸우는 그런 운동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만주와 연해주에 독립군 부대를 조직하였죠. 우리나라에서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들은 압록강과 두만강을 건너서 경찰서나 일본군을 공격했대요. 여기 강을 건너려면 어때요? 막 물에 젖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막 총 막 들고 힘들게 건너서 싸우고 또 가고 막 이런 힘들게 했죠. 그래서 일본군은 만주까지 쫓아와서 공격하였고, 이렇게 봉오동과 청산리에서 일본군을 크게 무찔러 가지고 독립에 대한 희망과 용기를 주었죠. 하지만 계속 우리 민족을 탄압하였고요. 점점 더 활동은 어려워지게 되었죠. 우리 한번 여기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 그래서 우리 봉오동 전투.
누가? 홍범도 장군이 이끄는. 해서 그 일본군이 당연히 더 뛰어난 전투력을 가지고 있었겠죠. 하지만 우리는 매복하고 갑자기 공격하고 골짜기 깊숙이 유인하고 포위하는 이런 전술을 사용해서 이긴 거예요. 그래서 또 계속 버티고 그래서 이제 끝까지 추격하고 그래서 많은 피해를 입히는 그런 승리를 한 거죠. 그래서 157명 일본인은 사망하고 우리는 4명만 사망하고 이렇게 또 큰 승리를 거두기도 하였대요. 그리고 또 그 일본 봉오동 전투에서 패하니까 어때요? 일본은 또 대규모 부대를 보내서 공격하였겠죠. 그래서 뭐 마적단한테 돈을 줘가지고 일본군을 공격하게 하고 그것을 우리한테 뒤집어 씌워가지고 또 5만 명의 군대를 보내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했지만 김좌진 장군과 홍범도 장군이 이끄는 독립군이 청산리에 매복해 있다가 공격을 해가지고 6일 동안 10여 차례 전투 끝에 크게 승리했대요. 그래서 5만 명이고 우리는 2,000명 정도였는데 거기는 한 3,300명 죽고 우리는 한 150명. 큰 승리를 이룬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한번 봐보죠. 이렇게 봉오동 전투하고 청산리 대첩 이뤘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1920년대 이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 생각나죠? 활동이 점점 위축되어 갔대요. 이때 이승만이 이끌고 있었는데 조금 이승만에 대해 다음에 다시 자세히 다루겠지만 조금 막 독재적으로 행동하고 막 외교도 잘 하지 못해가지고 많은 그 조직원들이 막 이탈해 갔대요. 그래서 그 이제 임시정부를 누가 김구 선생님이 이끌게 되었죠. 김구 선생님이 정말 이분은 그 동학농민운동도 이끌고 애국계몽운동 그때부터 계속 독립운동을 위해서 힘써갔던 분이었어요. 그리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는 문지기 역할도 하시고, 그러니까 뭐 권력을 갖기보다는 정말 마음으로 우리 독립을 위해서 이끌었던 분이죠. 그리고 김구 선생님은 한일 애국단을 조직하였어요. 이건 좀 우리 한 방법 중에 뭐냐면 의열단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일본군이 정말 두려워했는데 뭐 조선 총독부 폭파해버리고 또 종로경찰서, 그 다음에 또 동양척식회사라고 토지조사 사업 했던 데 있거든요. 거기도 폭파해버리고 정말 골칫거리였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김구 선생님은 그냥 문지기 역할을 했는데 이봉창과 윤봉길 의사로 인해서 되게 배우가 김구 선생님이다 해서 막 엄청 주요 인물로 이제 돼가지고 막 현상금도 걸리고 그래서 막 이분을 잡아서 죽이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죠. 그리고 끝까지 독립운동을 이끌고 남북 분단도 막으려고 노력하였지만 안두희라는 사람에 의해서 총 맞고 돌아가시게 된 것입니다. 만약 우리나라에 10만 원이라는 돈이 나오게 된다면 제일 1순위로 정말 그 얼굴이 거기에 나오셔야 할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분에 대해서 다시 알아볼 건데 중국인에게 감명을 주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지원하는 계기가 되었대요. 그러니까 중국인도 못한 것은 한 청년들이 이룩한 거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많이 지원을 해줬대요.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다시 활기를 띠게 되었고요. 그 이봉창 이 의사는 어떻게 하였냐면 일본왕이 탄 마차에 폭탄을 던졌어요. 근데 지금도 그렇잖아요. 그 대통령이 가시면 막 앞뒤로 차가 여러 차가 가죠. 그런 것처럼 마차가 막 여러 대가 갔는데 왕이 탄 차가 아닌 거였어요. 던진 마차가. 그래서 바로 체포되어서 순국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윤봉길 의사는 홍콩 공원에서 그 일본군이 승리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많은 일본군이 모여왔겠죠. 그리고 좀 중요 인사들이 많이 있었는데 단상을 향해서 폭탄을 던졌대요. 우리 그 물병 폭탄이었대요. 그리고 도시락 폭탄을 준비해 갔어요. 왜 그랬을까요? 자기 자결하려고. 그래서 이제 그 많이 일본군이 죽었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 체포하여서 젊은 나이로 순국을 하셨죠. 그래서 이런 분들과 함께 김구 선생님이 이런 분들을 키워내셔가지고 독립운동을 위해서 애쓴 거죠. 그리고 또 이화영이라는